치매 미리 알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매일 하는 이 행동이 10년 뒤 치매를 부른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전조 증상과 예방법, 식단 및 뇌운동법, 그리고 정부 지원 사업까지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최신 의학 연구와 다양한 노력이 희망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미리 알면 예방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면 충분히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치매는 더 이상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심심찮게 들려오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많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치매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과학기술의 발전과 의학 연구의 성과는 우리에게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치매는 더 이상 숙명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질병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치매 예방을 위한 핵심 정보들을 아주 자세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의 미래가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 먼저 최근 의학 연구와 신약 개발의 동향부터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과학은 정말 끊임없이 진보하고 있으며 특히 뇌과학 분야에서는 눈부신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늦추는 연구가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은 오랫동안 치매의 주범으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이 유해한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거나 조절하려는 연구가 매우 중요한 과제로 다루어지고 있으며 단백질 조절을 목표로 하는 다양한 치료법들이 개발 중입니다. 일부 임상시험에서는 이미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환자들의 기억력 악화 속도를 무려 30%까지 줄이는데 성공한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단순히 수치적인 의미를 넘어 치매 환자와 그 가족들에게 엄청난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러한 신약 개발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또한 단순한 약물 치료를 넘어선 생활 습관 기반의 예방 연구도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지속적인 인지 훈련을 함께 병행하는 다중 개입 연구들이 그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노력들이 꾸준히 이루어진다면 치매 발병률을 최대 40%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우리가 스스로의 노력으로 치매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뇌 기능 활성화를 돕는 디지털 치료 DTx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태블릿을 활용하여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게임이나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는 노인분들도 쉽고 재미있게 뇌를 자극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상상 이상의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 마운트 시나이 의과대학 연구진은 뇌 속의 특별한 면역세포, 즉 미세아교세포가 알츠하이머병을 늦추는데 결정적인 도움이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미세아교세포는 뇌 속의 염증을 줄이고 유해한 단백질의 확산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며 결과적으로 기억력과 뇌 건강을 전반적으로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과학적 발견들이 치매 극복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으며 미래에는 더욱 혁신적인 치료법들이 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약 개발 소식도 놓칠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레카네맙 LECANEMAB은 미국 FDA의 승인을 받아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주는 항체 기반 치료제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 약물에 대한 임상시험이 활발히 진행 중이며 일부는 이미 조건부 허가 단계에 진입하는 등 긍정적인 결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약들이 실제 환자들에게 적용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분명한 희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콜레스테롤 저하제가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특정 유전자 돌연변이를 지닌 사람들의 경우 치매 발병률이 현저히 낮았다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는 콜레스테롤 관리가 뇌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또한 알츠하이머 협회는 혈액 바이오마커 검사를 활용하여 알츠하이머병 진단을 돕는 최초의 임상진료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이제는 간단한 혈액 검사만으로도 치매의 위험을 예측하고 조기에 대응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는 진단 과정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발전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NIH는 뇌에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축적되어 있지만 아직 인지 저하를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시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알츠하이머병 발병을 아예 예방하거나 혹은 그 진행을 최대한 지연시키는 약물의 능력을 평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치매 극복을 위한 인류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적인 연구의 결과물이며 우리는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치매 예방 수칙들을 1위부터 5위까지 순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순위는 의학 전문가들의 의견과 최신 연구 결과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중요도와 효과를 중심으로 매긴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소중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꼭 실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치매 예방 생활 습관 탑5. 5위 충분한 수면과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 수면은 단순히 쉬는 것을 넘어 뇌에게는 가장 중요한 회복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기억을 정리하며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합니다. 질 좋은 수면은 뇌의 기능을 최적화하고 기억력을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반대로 잠이 부족하거나 수면의 질이 나쁘면 뇌의 기능이 저하되고 치매 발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7에서 8시간 정도의 충분하고 깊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여 숙면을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 세포를 손상시키고 인지 기능 저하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뇌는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합니다. 명상, 요가, 가벼운 산책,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우리의 뇌 건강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투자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어야 뇌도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정신 건강이 곧 뇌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위 금연 및 절주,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혈관 건강 지키기. 흡연은 뇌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여 뇌 기능을 심각하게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담배 연기 속 유해 물질은 뇌세포에 치명적이며 치매 발병 위험을 현저히 높입니다.
따라서 건강한 뇌를 위해 금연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단 한 개비의 담배도 피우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과도한 음주 또한 뇌세포를 파괴하고 인지 기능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칩니다. 알코올은 뇌의 기억 중추를 손상시켜 건망증을 유발하며 장기적으로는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뇌를 위해 음주는 절제해야 하며 가급적 마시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사회생활로 인해 불가피하게 술을 마셔야 한다면 하루 한두 잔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는 뇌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 질환들은 뇌혈관을 손상시키고 뇌졸중의 위험을 높여 치매 발병에 크게 기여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꼼꼼하게 점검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전문의와 상담하여 약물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혈관 건강이 뇌 건강을 좌우한다는 것을 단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혈관만이 뇌에 충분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신장 건강 관리도 중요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신장 기능 저하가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이 결국 뇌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점을 명심하고 전반적인 신체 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3위 뇌를 위한 최고의 연료, 균형 잡힌 식단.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 몸과 뇌의 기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뇌 건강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전 세계적으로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식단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각종 견과류, 호두, 아몬드 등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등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뇌 기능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들은 뇌세포를 자유라디칼로부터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녹차, 짙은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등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콩류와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 또한 뇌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트랜스 지방이 많거나 설탕이 과도하게 첨가된 인스턴트 식품이나 가공식품은 가급적 피하고 자연 그대로의 신선한 재료로 직접 만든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부터 에너지를 얻고 그 에너지로 복잡한 사고 활동을 수행하며 스스로를 유지합니다. 건강한 식단이 곧 건강한 뇌를 만들고 이는 곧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식탁을 바꾸는 작은 노력이 뇌 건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2위 몸을 움직여 뇌를 활성화하라. 규칙적인 운동. 운동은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을 넘어 뇌 건강에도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액의 양을 증가시켜 뇌에 더 많은 산소와 필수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뇌세포가 활성화되고 인지 능력이 향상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노화로 인한 인지 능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매일 5,000보 이상 걷는 것만으로도 알츠하이머병의 진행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한 방법으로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근력 운동 역시 뇌신경 세포 활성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팔굽혀펴기, 스쿼트 등 간단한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뇌 건강에 더욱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운동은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뇌를 위한 최고의 투자이자 예방책입니다. 꾸준히 몸을 움직여 뇌를 젊게 유지하고 활기찬 삶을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1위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라. 활발한 인지 활동과 사회적 교류. 뇌는 마치 근육과 같아서 사용할수록 발달하고 사용하지 않으면 약해집니다. 따라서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는 활발한 인지 활동은 치매 예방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독서, 악기 연주, 외국어 학습, 퍼즐 풀기, 새로운 기술 배우기, 그림 그리기 등 자신의 흥미를 끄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뇌의 다양한 영역을 활성화하고 신경 연결망을 강화하여 인지 능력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할 때 가장 활발하게 반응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자극을 통해 뇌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시켜 주세요. 그리고 사회적 교류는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우울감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교회 활동, 동호회 참여, 자원봉사, 친구나 가족과의 정기적인 만남 등 활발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로움과 고립감은 뇌 건강에 매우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류하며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곧 치매 예방의 가장 강력한 비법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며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우리의 뇌는 더욱 건강해집니다. 함께 웃고 이야기하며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이 우리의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이 외에도 치매 예방과 관련된 흥미롭고 유용한 최신 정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웨일스에서 실시된 연구에 따르면 대상포진 백신이 치매 발병 위험을 20% 낮출 수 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예방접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또한 어린 시절 납에 과도하게 노출되면 노년기 기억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도 밝혀져 환경관리의 중요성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국 포인터 임상시험에서는 두 가지 집중적인 생활 습관 프로그램이 치매 위험에 처한 노인들의 인지력을 효과적으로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유전적으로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위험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규칙적인 걷기 운동이 가장 큰 인지적 이점을 제공한다는 연구 결과는 매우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헬스케어의 중요성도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노인 건강관리를 더욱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건강정보와 운동 데이터를 공유하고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또한 2025년부터는 대한민국의 치매 정책에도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치매안심센터, 보건소, 요양기관이 하나의 통합 플랫폼으로 연결되어 정보 공유 및 돌봄 지원이 더욱 체계적으로 강화될 예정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을 위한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인 재택의료 시범 사업이 시행 중이며 요양병원 간병비 지원 시범 사업을 통해 간병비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임플란트 시술에 대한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동네 병원에서 치매를 꾸준히 관리받을 수 있는 치매관리 주치의 시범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치매 상담 콜센터 1899-9988을 통해 치매 검사 및 주치의 관련 문의가 가능하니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치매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이제는 치매는 막연히 두려워해야 할 질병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 미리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질병이라는 긍정적인 인식을 가질 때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소중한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작은 씨앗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건강한 생활 습관들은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정보들을 여러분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도 꼭 나누어 주세요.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 모두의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